대구한의대학교 미술치료학과와 칠곡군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는 미술심리치료 프로그램을 실시했다고 7일 밝혔습니다. 이번 프로그램은 설탕, 소금, 식빵, 멸치, 새우, 미역 등 쉽게 접할 수 있는 식재료를 활용해 1회차에는 “나를 소개해요”, 2회차에는 “바닷속 꾸미기”, 3회차에는 “행복한 우리 집을 진행했으며 어린이들의 창의성과 오감 개발 및 정신건강 향상을 도모하고자 마련됐습니다. 최근 어린이들의 자기조절 능력과 주의 집중 등 정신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며 푸드 매체가 주는 친근하고 쉬운 접근성으로 식재료의 거부감을 줄이고 아동의 오감 활동을 통한 감각의 발달 및 창의성과 긍정적 사고 발달을 위해 이번 프로그램을 추진하게 되었고 앞으로 프로그램을 확대 심화해 더 많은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진행한다면 어린이들의 대소근육 발달 및 스트레스 해소에 큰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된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경안미디어TV 권예선이었습니다.